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이제 오랜만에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조금 이제 양봉의 좀 전환으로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상승의 전환으로 할 수 있는 지금 뭐 발판이 만들어졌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근데 월봉에서 이제 가서 좀 보시면은 좀 한 가지 설명드릴 거는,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 형태는 만들어주고 있는데 얘가 추세 자체가 지금 여기서는 이제 정배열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고, 여기서는 지금 역배열에서 좀 역배 전환으로 하려고 하는 좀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주가의 흐름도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고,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게 수급이 좀 들어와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질 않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뭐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애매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의 흐름을 만들면서 바닥은 저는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봉에서 가서 보셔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쌍바닥의 모습을 좀 표현을 해드렸는데, 자 보세요. 전체적으로 수급의 양을 좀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23년도에 들어왔던 수급의 양과 24년도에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하신 모습을 보면 딱 봐도 지금 수급의 양이 좀 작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사실 현재 구간에서 제가 막 두산에너빌리티를 적극적으로 매수를 추천하는 좀 그런 제가 자세는 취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단기적인 흐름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좀 그러니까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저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되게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얘가 장기적까지 흐름이 좀 좋아질지는 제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아무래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단기 성향이신지 장기 성향이신지에 대해서 아마 좀 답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 현재 도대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며 지금 매수해야 되냐고 많이들 질문을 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 저는 단기적으로는 솔직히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조금 기다려 달라, 이런 기회비용까지 괜찮다고 하면 당연히 매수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중장기 관점으로는 조금 아쉽다라고 표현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봉으로 좀 다시 돌아갈게요. 제가 지금 주봉에서 이제 집중을 하려고 하는 거는, 월봉상에서는 제가 지금 아까 분명히 역배열로 지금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주봉의 모습에서는 얘가 정배열로 지금 이렇게 변화되려고 하는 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중요한 거는 혹시 역배열이 뭔지 그리고 정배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역배열은 말 그대로 거꾸로 자를 써가지고 거꾸로 역해서 배열이 거꾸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자는 바를 정자를 써가지고요, 바르게 배열되어 있다. 결국은 좀 긍정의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봉의 모습은 나쁜 거에서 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 월봉은 아직 나쁜 건데 아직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잘 모른다. 그래서 제가 월봉에서는 중장기 관점이니까 얘는 아직까지 제가 모른다라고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 거고, 주봉의 모습은 아무래도 월봉보다는 짧으니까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해 다 되시죠? 자, 그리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한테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2월 22일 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던 문자 내용입니다. 보시다시피 원자력 쪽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바닥권 움직임 좋다. 그래서 단기 종목으로 보시지 마시고 제가 중장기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추세만 상승으로 바꾸는지 제가 확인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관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추후에 추가 매수 타이밍과 그리고 이제 매도 타이밍이 잡힌다고 하면은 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현재도 181분께서 저하고 같이 이렇게 문자를 받으시면서 투자에 좀 도움을 받고 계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미리미리 문자 한 통 보내세요. 010-6815-6446으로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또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중요 정보 나오면은 제가 매수할 수 있을 때나 매도할 수 있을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이거 예전에 원래 두산중공업이었다는 회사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당시에 20년도 21년도에 탁탁탁 올랐을 때가 이제 원자력 쪽으로 이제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윤석열 정부 쪽에서도 이제 원자력 발전소 쪽으로 좀 계속 키우려고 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나온 뉴스인데도 지금 보시면은 뭐 우리 주주분들께서 다 보셨을 거예요. 5년간 이제 4조 이상의 원자력 쪽에 R&D를 투입하겠다. 그래서 원전산업 특별법도 자기가 제정을 하겠다라고 지금 윤 정부에서 말씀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사실 핵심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8원 전에 급감했던 원자력 전공대학 신입생이 지금 10%나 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결국은 수요가 지금 늘어나고 있으니까 공급량을 늘려가지고 우리 수요에 대해서 좀 해석을 하겠다. 한마디로 좀 충족을 시켜주겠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원자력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그 중에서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참고로 우리나라 원전에 가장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 핵심적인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저는 단기적인 관점도 좋고 중장기 관점도 좋은데 중장기 관점으로 먼저 접근을 하셔야지 제가 보기에는 좀 기나긴 좀 조정이나 상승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수급이만 들어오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아직까지 수급이 들어올 기미가 없어서 제가 중장기 관점으로도 좀 들어오실 거면은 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 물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수급이 지금 팍팍 꽂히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내일이나 다음 주 정도 되면은 한 번 더 좀 급등 아닌 급등이죠. 왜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자체가 워낙 좀 대형주다 보니까 그래서 뭐 최소한 10%에서 15% 정도는 상승 흐름이 단기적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까지 같이 한번 잘 홀딩 한번 해보시면서 꼭 두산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아시겠죠? 그리고요, 우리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사실 되게 지겨우실 거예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가지고요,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을 제가 문자로 좀 발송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매수가와 매도가가 다 적혀 있으니까요, 한 주라도 매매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굉장히 재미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꼭 한번 보내보시고요. 수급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50% 이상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하는데, 이거는 문자 받아보시면은 아, 정말 눌림목에서 종목을 주는구나, 이렇게 급등할 때 고점에서 따라 붙는 게 아니라 바닥권에서 수급을 확인하고 나서 제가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움직임이 되게 재밌다라는 거를 직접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제가 5개에서 10개 정도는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 한 주라도 매매를 하신 분들은 저한테 추가적으로 또 문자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또 추가적인 종목 제가 찾게 되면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문자 한 통 꼭 보내세요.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냥 한 주라도 매매 한번 해보신다는 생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지겹지 말라고 제가 챙겨드리는 부분이니까요. 그 부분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지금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컴위드 1월 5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3,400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4,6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3,400원 이하, 이날 1월 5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4,745원까지 바로 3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4,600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4,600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1월 5일 오전 9시 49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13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1월 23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1월 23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9,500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13,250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12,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1월 23일 오전 11시 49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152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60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1월 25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8,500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12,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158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1월 이제 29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YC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1월 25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1월 26일 날 이제 YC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11,400원 이하, 목표가 13,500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14,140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1월 26일 오전 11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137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1월 29일 날 종목을 추천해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6,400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9,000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9,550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10시 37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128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010-6815-6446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